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벌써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올 한 해도 두, 두 주밖에 이제 남지 않았는데요. 마음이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해서 하나씩 켜가는 촛불, 어, 오늘 세 번째 초 세 개의 불을 붙이실 텐데요. 예, 점화를 해주실 분은 금년 한 해 동안 전체 여신도회 회장으로 수고해 주신 백경신 권사님께서 나오셔서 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이게 저도 사용하기 사실 힘들어요. <laughs> 다음 주에 바꿔두겠습니다.
연말이 돼가니까 금년에 하지 못하고 넘어간 일이 없는가, 또 새해를 위하여 준비를 해야 될 건 무언가 마음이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금년에 마음이 조금 넉넉한 게 있지 않습니까? 아, 연말에 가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오월 달에 우리가 정권을 바꾸고 조금 여유 있게 오고 있습니다. 촛불의 염원을 잘 이루어가는 이 정권이 되기를 바라는데요. 아직까지 정권이 낡은 수레바퀴에 굴러왔었던 그 관성을 벗지 못하는 그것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인권주일에 소개를 하고자 했지만 준비가 못됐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목회마당에 감옥에 갇힌 분들을 명단을 넣는데요. 교회 사회부에서는 이분들에게 내복을 보내기도 했습니다마는 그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이 정권이 해가 가기 전에 양심수를 향한 전향적인 조처를 취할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배 후에는 정관개정을 위한 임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모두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예배 후에 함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음 모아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세 번의 징소리가 우리 마음속에 생명과 정의와 평화의 말씀으로 자리하기를 빕니다.
야훼께서 시온의 포로들을 풀어주시던 날, 꿈이든가 생시든가 그날 우리의 입에서는 함박 같은 웃음 터지고 흥겨운 노랫자락 입술에 흘렀도다. 그날 이교 백성 가운데서 들려오는 말소리, 놀라워라, 야훼께서 저 사람들에게 하신 일들. 야훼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 하셨으니 우리는 얼마나 기뻤던가. 야훼여, 저 네겝 강바닥에 물길 돌아오듯이 우리의 포로들을 다시 데려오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자 기뻐하며 거두어드리리라. 씨를 담아들고 울며 나가는 자 곡식단을 안고서 노랫소리 흥겹게 들어오리라.
그 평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시온의 포로들이 주님께서 돌리실 때 주님께서 우리 위해 놀라운 일 하셨을 때 눈물을 흘리면서 애써 씨를 뿌린 사람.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어렸을 때 이맘때쯤이면 성탄절을 기다리며 불렀던 찬송입니다. 고사리손 호호 불며 오르던 어두운 언덕이 맑은 종소리 울리던 평안했던 교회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칠십일 년 만에 가장 빨리 한강이 결빙되었을 정도로 추운 겨울입니다.
날씨 탓인지 이전에는 자주 들리던 거리에서 성탄의 노래도 몸과 마음이 힘든 이들을 위한 위로와 염려도 이젠 잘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춥고 어두운 날들이 이어집니다. 각박하고 날선 세상의 귀퉁이에 저희도 묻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신 지 이천 년, 종교개혁 오백, 오백 년. 하지만 당신의 나라는 아직도 요원해 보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뿌리가 되어 세워진 나라, 그런 미국은 반평화적입니다. 대통령이 자국 내 정치적 위기를 극복하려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선언하고 대사관 이전의 계획을 일방적으로 발표하여 그나마 제한적 평화를 찾아가고 있던 중동의 정세와 종교 간의 화해를 빼앗고 갈등과 대치의 상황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국내 다수 대형교회 주변에는 실업자, 비정규직 노동자, 고령자, 장애인 등 많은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웃의 아픔, 아픔에는 외면한 채 교회 권력과 재정의 세습, 탈세가 정당하다 설교하고 가난한 과부와 가진 것 없는 이들에게 헌금으로 천국 티켓을 살 것을 권합니다. 이렇게 모인 헌금으로 성조기와 태극기를 만들어 세습과 탈세, 소수자와 약자를 향한 차별과 착취가 용이한 세상, 분단과 전쟁의 공포와 빈부양극화가 굳어져가는 나라가 되길 목사와 장로는 조찬을 하고 신도들은 거리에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정의롭지 못하고 이기적인 한국교회의 배타적이고 반평화적인 기독교 국가의 형태, 이들이 구유해 오신 아기 예수님의 사랑을 애곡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로힝야 난민과 리비아의 노예시장에서 단지 몇십 불에 매매되는 이들, 지구 곳곳에서 자본과 전쟁과 종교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난민들의 아픔을 위해 기도합니다. 일제하 우리 선조들은 독립운동과 박해를 피해 북간도 연해주 사할린으로 난민이 되어 떠났고 이름 모를 중앙아시아 어느 철길가에 강제로 버려지기도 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난민의 삶을 살았음을 성서를 통해 저희들이 배웠습니다. 주님, 역사 속 우리의 일부인 저들의 신음과 눈물의 기도에 응답해 주옵소서. 지난 겨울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패악한 정권에 맞서 지난하게 맞서 싸웠던, 그리고 기도했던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교조 합법화, 양심수 석방, 국가보안법 철폐, 사드 배치와 평화정착 등 해결해야 할 기도의 제목, 제목들을 저희들이 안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 팔십칠 년 유월 육이구를 기억합니다. 저희는 이 사건을 승리로 여겼었고 작은 승리에 만족하고 방심하여 구십일 년 강경대, 김기정 등 많은 벗들을 잃었습니다. 숨죽이며 다져왔던 공안의 칼날이 홍근수 목사님과 hyanglin을 향하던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항상 깨어서 역사를 거꾸로 돌리려는 자들의 행태에 우리가 예민하게 하옵소서. 지난 일 년 무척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긴장과 기쁨의 날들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을 넣어도 물지 않을 그 놀라움의 날, 탄핵과 정권교체의 날들이 바로 그런 날들이었습니다. 이제 hyanglin을 위해 기도합니다. 향린의 교우들은 개성이 강하고 정세와 행동에 예민합니다. 일상에서 정의를 실현하려 노력하고 스스로를 반성하고 경계하며 비판에 강합니다. 우리의 장점입니다. 하지만 주님 고백합니다. 몇 년 전 교회 재개발의 문제로 저희가 아직도 아파하고 있습니다. 아픔을 치유한 방식을 잘 알지 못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제는 함께 보듬어 안을 용기를 주옵소서. hyanglin이 가야 할 길은 좁은 길이고 그 길은 성문 밖에 있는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혼자서 외로이 가길이 힘듭니다. 아픈 벗, 아픈 마음들 서로 달래며 기내며 가야 합니다. 오늘 저희의 아픔의 시작은 고백하건대 저의 부족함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시고 저희, 저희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해가 가기 전에 아 모두가 청년의 수인 저희들이 성령의 띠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숨가쁘게 지나온 올해도 두 주가 지나면 마무리입니다. 저희가 언젠가 역사와 당신 앞에 섰을 때 저희가 저희 삶을 되돌아보며 부족하다 여겨 차마 고개 들지 못할 때 역사의 주관자시고 약자들의 친구이신 당신께서 말씀하시기를 향린 공동체에 속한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 되었을 때 따뜻하게 맞이하였다. 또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었으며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주었다. 라는 마태오 이십오 장의 말씀을 나누며 잃어받는 향린 공동체 성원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후에 정관개정 임시공동회와 각 부서 신도회 및 여러 기구의 소모임들이 지난 사업평가와 새, 새해 계획에도 함께해 주시고 몸이 아픈 교우들과 선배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고하지 못한 아픔들을 안고 사는 교우들의 삶을 헤아려 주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으로 위로와 결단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예향과 성가대의 찬양으로 영광 받으옵소서. 교회 학교 어린이 푸른이 선생님들의 삶과 군대와 해외에 나가 계신 교우들의 삶에 동행하여 주옵소서. 공동체와 당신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여러 모습의 삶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족한 교사를 비롯해 여러 부분의 봉사와 헌신을 결심하게 해 주옵소서. 내년이면 베트남 전쟁의 용병으로 파병되어 수천 명의 베트남 민간인의 목숨을 빼앗은 지 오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정신대와 사삼과 광주와 사일육과 역사의 아픔들을 돌아보며 그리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싸웠던 날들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잠시 베트남 분들의 아픔의 깊이를 헤아려 봅니다. 구유에 누우신 아기 평화로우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침묵합니다. 이제는 침묵 속에 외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평화의 모습으로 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